구월 십팔일 그 목요일은 그 경인일 하얀 그 백호의 날이 전개가 됩니다. 가을 서리 내린 산에 나타난 하얀 그 호랑이의 날입니다. 오행상 경인은 금극목, 즉 쇠와 나무가 부딪히는 상극의 형국입니다. 신성스럽게 여겨지는 이 하얀 그 백호가 맹호의 그 기질과 함께 세상에 그 자신의 그 존재를 크게 그 두각시키고자 하는 그런 기운입니다. 또한 그 백호의 날은 그 평소에 그 힘에 부치고 또 우리가 그 중과 부적처럼 힘들게 어렵게 또 느껴진 그런 일들이 희한하게 또 신통하게 또 잘 해결되는 그런 암시가 또 가득 실려 있습니다. 또한 그 이날은 그 편재가 또 강하게 발동하는 날이니만큼 여러분들에게 또 뜻밖의 기대하지 않은 그 행운의 돈복이 또 크게 터지는 날이기도 합니다. 이런 그 재수 있는 그 하얀 그 호랑이 날에 하게 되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 기원은 또 여러분들에게 이 가을의 그 풍성한 그 돈복을 또 선물처럼 안겨주게 될 것입니다. 지금 그 목요일 하게 되는 그 하얀 그 백호의 날 돈복 터지는 그 풍수 기원은 또 지금 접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또 풍수 기원에 또 접수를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 그 손끝으로 직접 말마자와 그 재운 성취 신속 발원을 씀으로써 그 돈복을 크게 그 속도감 있게 또 앞당겨주는 오색으로 구성된 그 재운 성취 신속 발원지를 또 우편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이날 그 행운이 그 터지는 방향은 그 동쪽과 그 서쪽입니다. 동쪽에 있는 또 서쪽에 있는 그 로또 판매점을 그 최대한 그 이용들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날 그 행운이 그 터지는 시간은 그 오시와 그 유시입니다. 오전 그 열한 시에서 오후 한 시, 오후 다섯 시에서 오후 일곱 시 사이에 그 두 시간을 의미합니다. 또한 그 집안 그 풍수 공간에서는 그 여러분들께서 이날 그 소주 한 잔을 집의 그 해가 뜨는 그 동쪽에 그 하루 동안 놓아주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되면 그 정재와 그 편재의 정화된 그 행운의 그 돈줄을 또 크게 그 열어줄 수 있는 이런 그 백호의 날에 또 하면 좋은 그 멋진 돈복을 끌어당기는 그런 풍수적 실천이 되어줍니다. 그리고 날이 바뀐 그 다음 날이 소주는 싱크대 그 배수구에 그 흘려주시면 또 아주 좋습니다. 저런 행운이 나에게 오겠어 라고 생각한 그런 일에서 또 뜻밖의 큰 그 대박을 안기는 이 하얀 그 백호의 날, 백두대간 돈복 터지는 그 풍수 기원으로 크게 또 대박을 또 불러들이시기 바랍니다.